할렐루야. 오늘도 고난주간 함께 또 새벽 예배 드리게 되어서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사랑합니다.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11장 17절 읽겠습니다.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오늘 열매라고 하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 같이 상고하려고 해요. 인생이 속히 날아간다라는 그런 표현을 씁니다. 모세도 인생이 70이고 강건하면 80이다 라고 했고, 그런데 예수님의 삶은 33년의 반의 그런 삶을 사신 것이죠. 성경은 인생의 길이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삶의 내용입니다. 아벨은 삶을 그렇게 길게 살지 않았어요. 제사 드리고 바로 그는 형 가인에게 죽임을 당하였지만 그는 죽었으나 믿음으로 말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삶의 길이보다 어떤 삶을 살았느냐, 열매를 우리에게 찾으시는 것이고 무엇을 남겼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에녹도 조상들에 비하면 3분의 1 정도의 삶의 길이를 살았지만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산 증거를 얻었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 길이 마지막인 줄 사람들은 알지 못했어요. 어떤 사람이 오늘 지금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하면서 찬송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그렇게 경배하고 했는데 그분이 돌아가실지 제자들에게는 이미 세 번씩이나 말했지만 그들도 전혀 이 내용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종려주일 왕으로 오신 그 주님은 이제 성에 월요일부터 지속적으로 성에 들어가시면서 가르치시고 논쟁하시면서 그리고 날마다 베다니에 나가셔서 주무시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월요일에 성전에 올라가면서 성전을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셨고 무화과 나무를 보시니 열매가 없으셔서 저주하신 사건이 나타나요. 그리고 화요일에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또 성전에서 많은 바리새인들과 함께 논쟁하는 긴 논쟁의 하루, 가장 많은 논쟁을 했던 그런 기록들이 오늘 이 화요일에 있게 됩니다. 먼저 우리는 월요일 성전을 청결케 하신 예수님을 보면서 15절에 보니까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이스라엘에게 성전은 가장 중요한 신앙의 기반이 됩니다. 그래서 이 성전은 솔로몬의 성전이 무너지고 스룹바벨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지은, 예수님 당시에 보았을 때는 500년 정도 지난 것이에요. 그래서 516년에 이렇게 완공이 되었기 때문에 이 기원전 500년이 된 이 성전을 헤롯 대왕이 이 성전을 46년 동안 보수하고 증축해서 세워놓은 바로 이 성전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성전은 가장 중요한 신앙의 근본 자리이고, 이 성전은 하나님의 집이라라고 하는 것이죠. 곧 하나님의 집에서는 하나님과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교제가 이루어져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 성전에서 무엇을 했는가 보니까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이용하여서 자기의 유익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도의 굴로, 도적의 굴로 그렇게 만들어 버렸다. 주객이 전도되었단 말을 우리가 쓰게 되죠. 그래서 목적이 바꿔졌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에서 내 이익을 챙기려고 하는 것들, 그런 사람들이 이 성전에서 가득 찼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성전의 청결은 두 번 나타납니다. 요한복음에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2장에서 한 번 나타나고, 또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에서 예수님이 성전 청결한 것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어떤 사람은 한 번인데 요한이 첫 번째 기록했다라고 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성경에 있는 그대로 예수님이 처음 행하신 것도 성전의 청결이었고 또 마지막에 행한 것도 성전의 청결이었다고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신앙의 초기, 예수님이 초기에 그렇게 했지만 그러나 사람들은 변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그렇다면 오늘 그 성전 청결과 내 신앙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라는 거예요. 우리는 신앙의 초기부터 지금까지 신앙의 본질, 주님이 찾으시는 신앙생활 제대로 하고 있는가, 그걸 말하고 있는 거죠. 신앙의 본질은 뭐죠? 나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살아가는 하나님 중심으로 그렇게 바꾸어서 내 인생의 목적이 살아도 또 죽어도 주님이 되는 그 신앙의 목적이잖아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과의 교제, 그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는 것이 신앙생활인데, 신앙의 시작부터 마지막 떠날 때까지 정말 주님이 찾으시는 열매가 얼마나 있는가. 우리 주위에도 많은 이 땅에서 이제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하나님의 신앙생활하면서 주님을 만나고 열매를 맺는 삶을 얼마나 잘 준비했는가. 성전은 교회에 지금 청소하는 것, 그것을 지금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성령의 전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심으로 성전이 이제 되도록, 그 예루살렘까지 갈 필요가 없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성령의 전으로 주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우리 마음의 중심, 인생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가라는 것을 보게 돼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그렇게 묻고 있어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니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성도 영광스럽습니다. 말 그대로 거룩한 무리를 성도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런데 그 성령이 거하시기 때문에 거룩한 성전이 됐어요. 그런데 그 성령은 거룩하신 하나님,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는데 그 내 주인이신데 그 주님을 모시고 내가 어떤 성전을 지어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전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구별이었어요. 선택이었고 언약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도 안에 거하는 성령은 우리에게 새 언약의 인정입니다. 새 언약의 인증 도장을 찍은 것이고, 임마누엘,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는 우리에게 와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영원토록 함께 거하는 그 성령의 전이 된 것이고 하나님의 그런 언약의 성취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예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의 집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성전, 그 몸으로 내가 뭘 하고 있는가? 고린도전서 3장 16절, 제가 안 써놨네요. 6장 19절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6장 19절에 보니까 뒤에 있어요.
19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 몸은 하나님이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하나님의 성령의 전주를 알지 못하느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희 가운데 계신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이야기함으로써 우리 모두에게 주님께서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다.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하는 건데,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 몸이 내 것이 아니란 거죠. 우리는 지금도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 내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계획을 세우고 내 마음대로 활동하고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은 값으로 사서 내 것이 아니라 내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천지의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것처럼 오늘 내 몸을 주님이 사셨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우리 몸으로 이제 우리 몸으로 사는 것이 예배입니다. 우리 몸으로 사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그래서 성전된 몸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우리 몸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신앙생활의 시작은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곧 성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생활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지, 내 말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지, 내 행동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지, 내 재능으로 하나님께 합당하게 쓰임받고 있는지, 내 시간으로 내가 맺는 관계들이 하나님께 영광과 또 감사가 되는지, 내 물질과 내 목적이 하나님 앞에서 받으시기에 합당한지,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그런 뜻으로 내가 몸으로 살아가고 있는지가 바로 내 안에 주님이 지금 청소하고자 하는 것들이에요. 참된 성전은 17절에 보니까 말하기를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하나님의 집은 어떤 집이냐? 여러 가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에요. 교제가 있어요. 말씀을 듣는 곳이에요. 그런데 또 하나의 특징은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심에, 기도하는 집. 기도는 감사의 기도가 있고 회개의 기도가 있고 헌신의 기도가 있고 여러 가지 하나님께 서원의 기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복되는 것이에요. 힘을 얻는 것이에요. 기도는 아버지의 뜻을 발견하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내가 그렇게 다시 제 자리를 찾는 것이고 하나님의 힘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그 은혜를 입는 것이 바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전에서는 모두가 하나님을 찾고 응답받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장소가 바로 하나님의 집. 교회는 기도하는 곳, 모르는 성도들 한 분도 없습니다. 그런데 내 인생, 내가 성전인데 내 인생 기도하는 인생인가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을 해야 돼요? 간간히 하는 기도가 아니라 내 안에서 향이 올라가는 것 같이 항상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리고 범사에 모든 일에 기도하라고, 감사하며 기도하라고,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나만이 아니라 중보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기도하라고 하는데, 성전된 내 안에 기도하는 그런 불이 있는지, 연기가 향이 하나님께 올라가는지 오늘 우리에게 말하는 거죠. 기도하지 않는 신앙은 신앙생활을 제대로 지금 본질이 바뀌어져 있는 것이에요. 내가 기도하는 인생이 하나님의 집인데 기도하지 않고 하루를 살아가요. 기도하지 않고 일주일을 살아가요. 기도하지 않고 살아가는 삶들이 많아질 때 주님이 와서 보시면 온갖 우리 속에 있는 것들이 뭐예요? 예수님 오실 때 바빴어요. 성전에 와서 보니까 바빠요. 사람들이 장사하는 소리, 비둘기 소리, 양과 염소의 소리, 송아지의 소리, 동전 바꾸는 소리들, 흥정하는 소리들, 사람들이 바빠요. 주님이 오늘 우리의 삶을 보실 때, 우리의 인생을 보실 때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바빠요. 또 할 일이 없어도 바빠요. 우리에게는 바쁜 그런 시간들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바쁘게 만들어내는 것이 주님 보시니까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주님이 보실 때 온갖 쓰레기의 삶들을 만들어내고 있다면 주님은 하나도 받으실 인생이 우리에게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온갖 내 안을 보니까, 우리 속을 들여다보니까 온갖 거짓과 욕심과 고집과 분쟁과 다툼과 탐심과 야망과 또 돈과 명예와 우상들로 그렇게 가득 차 있는 우리의 심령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 봐야 돼요. 나는 보지 못할 수 있어요. 그러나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봐야 되는 것이에요. 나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보니까 이 일이 주님을 위한 것인지 나를 위한 것인지를 보게 만들어요. 자, 주님이 이제 이와 같이 성전을 정결케 하고 다 뒤집어 엎으시고 그렇게 했더니 반응이 나와요. 18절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그들의 반응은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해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성전에서 가장 기본적인 직분을 또 역할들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 영광이 돼야 될 사람들이 하나님이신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라고 하는 것이죠. 성전 안에서 성전을 위하여서 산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과 십자가에 원수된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지금 우리 잘 신앙생활하는데 귀찮게 하지 말라는 것이잖아요. 성전의 주인인 예수님을 보지 못하면 우리 인생은 끝장입니다. 신앙도 끝입니다. 주의 고난과 무관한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성도들 중에서도 무관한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절기마다 올라가는 것, 바른 삶을 바꾸어주기 위한 것이에요. 우리의 삶을 올바로 바꾸기 위한 것이죠. 월요일부터 성전을 정결케 하신 주님은 화요일에 가장 긴 논쟁을 하셨다고 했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렇게 하느냐라고 시작하면서부터 예수님을 시험하도록, 그래서 우리가 이 세금을 가이사에게 내는 것이 맞느냐 맞지 않느냐, 예수님이 또 예수님 앞에 부활, 어떻게 부활하면 누구의 부인이 될 것인가, 누구와 부부가 될 것인가, 외식한 자들이 많고 또 종말의 징조까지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정말 긴 논쟁을 하고 가르치십니다. 오늘 결론적으로 성전은 주님이 거하시는 곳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도 되었으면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함으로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에요. 그리고 성전에 가장 필요한 것은 주님과의 만남입니다. 기도로 만나는 것이에요. 그리고 교제하는 것이고 거룩한 곳입니다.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이에요. 그런데 외식하는 것이 많아지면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전에서 주님이 말씀을 계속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 주님이 주인 될 때 맺는 교제와 기도와 또 말씀과 사랑들, 인생의 길이, 그 내용 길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열매를 맺었는가, 믿음의 흔적을 갖는 우리의 성전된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좋으신 주님, 우리를 주님이 보실 때 주님이 찾으시는 열매가 얼마나 있는지, 입술로는 주님을 주여 주여 부르면서 따르지만 도무지 내가 너를 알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신앙생활 인생을 잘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 내 안에 주님을 찾고 만나고 배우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주시는 찾으시는 열매, 땅만 보고 살지 아니하고 성도는 위를 보고 주님의 통치를 받고 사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주님께 기쁨이 되는 남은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